핑크토끼TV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콜라보를 준비했는데요.
안녕하세요. 저는 파랑토끼입니다. 핑크토끼님이랑 체리펭귄님이랑 하고요. 바로 시작해볼게요.
네, 바로 시작하죠. 아, 왜 먼저 시작하세요?
네.
그러면 반칙이죠.
시작했는데 죽었어요.
체리펭귄님 빼고요. 영상 둘 다 찍어요.
저는요, 혼자 찍고 있습니다. 같은 맵.
좀 찍고 있다고요? 어떻게 찍었지? 정말 대단하네. 이거 가뿐하죠? 이거 쉽죠요? 이거 아무도 못 깨는 사람 없어요?
어려워요.
맞아요.
어려워.
이거 뭐죠? 네, 현질이네요.
어려워.
이게 어렵다고요? 정말
아!
그건 좀 아니었네요.
실수했어요.
아, 저도 실수했어요. 체리펭귄 몇 단계예요?
단계요.
저 체리펭귄님이 안 보여요?
저도 체리펭귄님 안 보여요.
자, 있잖아요. 보이잖아요. 보이잖아요, 저.
어디 있는데요?
시작하기 맨 처음
아, 저 떨어졌어. 요.
회사.
아, 핑크토끼님이 앞질러 가시고 있어.
아, 근데 제가 먼저예요?
전 맨 처음 시작하는 것인 거예요.
제가 저희 3명 중에 불과 어제까지만 해도 제일 못했거든요, 제가.
그래도 제가 2등이거든요?
근데
네, 떨어졌어요.
그 이유는
네, 체리펭귄님이 말해서예요.
체리펭귄. 네, 맞아요.
체리펭귄님이 말하면 저주가 걸려요, 저주.
맞아요. 저희가 저주가 걸려갖고 죽어요, 계속.
이거 그때
지금
제가 처음으로 왔거든요.
브롤스타즈 점프맵 만드신 분이 만드신 것 같은데
맞아요. 요즘 점프맨들은 다 이렇게 생겼어요.
그건 아니에요.
이제야 2단계인데요.
저 이제 몇 단계인지 모르겠어요. 저 지금 파랑토끼님이랑 비슷해요.
이제야 2단계예요. 전 이제야
핑크토끼님 14 정도 돼요. 14요. 아, 이제 15네요. 왜 체리펭귄님이 떨어진 것 같죠?
아닌데요?
방금 떨어졌네요.
와, 떨어졌어요.
여기는 걸어도 돼요.
네, 안녕하세요, 핑크토끼님.
빨리 가세요.
이분은 길막하시네요.
아, 저
아, 진짜 이런 사람 있으면 만나면 짜증나죠?
<laughs> 네. 네, 떨어졌어요.
이 사람 핸드폰이에요.
이득이에요.
사람들이 길막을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배치기 했어요.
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
더 열받는
지금 파랑토끼님도 느려요.
지금 3단계
그 사람보단 나아요. 방금 떨어진 사람보단.
맞아요.
그 사람 거의 움직이지도 않았어요.
아까 그 사람은 이렇게 막 불편해갖고 못했잖아요.
저 말하는 줄 알았는데
그쵸? 네, 제가 앞질러요, 그러면.
뭐예요?
네, 현재 상황으로 제가 1등이에요.
네, 저 지금 4단계.
현질했다고요?
저 지금 4단계에서 안 가고 있어요.
네, 이거 점프하면 너무 쉬워요.
맞아요.
인간적으로 너무.
실수만 안 하면 잘하는데 제가 실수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.
근데 체리펭귄님이 아마도 지금 저희랑 한 10단계는 차이 날걸요? <laughs>
맞아요.
저 지금 4단계인데요.
10단계보다 더 많이 차이나.
맞아요. 저 25단계거든요?
봐요.
저는 몇 단계인지 봐주실 수 있나요?
네, 22단계네요.
네.
이런 거 너무 쉽죠?
거의 20단계 차이 나거든요.
저 지금 5단계 할까요?
네, 죽었네요. 쉽다고 하고 죽었네요.
아,
이것이 방심하면 죽는다.
네, 방심은.
네.
전 방심 안 하는데 왜 죽는 거죠?
그거는 그냥 실력이 모자라서인 것 같고요.
네, 떨어졌어요. 방심해서.
이게 지금 발판이 작아서 조금 어렵지만
아, 이거 현질 게임이에요, 왜? 바로 옆에 현질을 해야 되는 양성자가
그것은 현재
떨어졌어요?
아! 다 왔는데 앞에 떨어졌어.
저까지 보시세요.
네?
말하지 마실래요, 체리피기님?
꼼수가 있지.
저 죽었잖아요.
제가 말한다고.
아! 아, 말하고 죽었잖아요.
야, 뭐, 말하면 뭐가 있나요?
네. 님이 말하면 저주 걸려요. 저 아까 한 블럭 남았는데 님이 말해갖고 죽었잖아요. 아! 또 죽었어.
근데요, 네, 영상이란 거?
제발 가만히 좀 계실래요? 자, 그러면 이렇게 가볼게요.
거예요?
저 6분 만에 지금 이쪽까지 왔는데요.
그럼
6분 만에. 이거 너무 쉬운데요.
어려운데요?
방송 시작한 지 6분 만이거든요. 근데 너무 쉬운데요.
체리펭귄님.
그것만.
체리펭귄님.
체리펭귄님은 6분인데도 그렇게 못하나요?
아니, 조용히 계세요.
아!
어?
63단계가 끝이네요.
너무 어려워요.
그니깐요.
네, 노가다 예상한 건 아닌 거요.
지금 10단계가 안 근데 어려워요.
아, 죽었어. 여러분, 보는 여러분들 많이 답답하실 수 있겠지만,
제가 더 답답할 것 같은데요. 저 지금 10단계도 못 넘고 있어요.
이거를 제가 좀 길어도 노편집으로 올릴게요.
아, 저 편집할게요, 그냥. 이 부분 편집할게요. 저 너무 못하거든요.
이거 빨리 걷기 하면요, 영상이 너무 짧아져가지고 재미가 없거든요? 그러니까, 체리펭귄님으로 장인시 해주세요.
채로?
체리펭귄.
네, 채 해주세요.
채!
체리 있어요.
리. 아, 리.
리본도 있어요.
팽.
펭귄들이 사는 남극은
귄.
체리펭귄님,
균요. <laughs>
자, 이제 편집할게요.
근데 유튜브는 언제 시작하셨고 유튜브 이름은 왜 그렇게 하셨나요?
저는요, 펭귄을 좋아하는데요. 체리가 너무 맛있고 이쁜 거예요. 그래서 체리를 좋아해서 두 개 다.
네, 거짓말입니다, 저거. 다 거짓말이에요.
네?
저분, 제가 가봤는데, 제 누나의 동생이에요. 그런데, 체리를 싫어요.
네, 저 과일 다 좋아해요.
펭귄만 됐다 좋아하고.
저기요, 저 태어났거든요.
저기, 펭귄님. 파랑토끼님, 여기 이거 세 개 가는 거 있잖아요.
네.
세 개 다 돌리는 거 그거 뭐예요?
근데 있잖아요.
저도 기억 안 나요, 갑자기.
제가 생겼거든요.
네.
근데 어떤 사람이 저를 끌고 가지고
아, 아니, 체리펭귄님 말하지도 마세요.
저도 답답해요, 지금.
지금 체리펭귄님 때문에 계속 죽잖아요.
저도 죽잖아요.
체리펭귄님 안 데리고 올 걸 그랬나?
아, 저 지금
그러게요.
너무,
흥행 실패겠다, 이거.
저 지금 11분
아!
이 사람 누
체리 펭귄님! 말하지 마세요. 이따 드세요.
아,
영상이 들린 것 같아요.
그럼 체리 펭귄님이 그거 해주세요. 삼행시. 강아지 삼행시. 체리 펭귄님 강아지 삼행시 해주세요.
운 띄워달래요, 운. 강 해주세요, 강.
강,
강아지는 귀여워요.
지, 아, 아,
강지? 아.
아,
귀여워요.
아, 했어.
아주 귀여워요.
지.
지루하지 않고 그냥 해요.
네, 흥행 실패고요. 자, 이것도 편집할게요.
아, 떨어졌어.
뻥, 이거 무편집으로 다 넣을 거라서. 제가 절대 편집이 귀찮은 게 아니고요. 이게 점프, 아니,
귀찮아 하신 것 같은데. 첫 영상 때도 편집 아직 안 하신 것 같은데.
점프맵은 편집하면 그거예요. 너
아, 저 이거 편집할게요. <laughs> 이거 안 되겠어요. 이거 제가 엄청 힘들게 이거 제가 엄청 힘들게 그 사람이 제 머리를 끌고 가더니
어이.
<laughs>
뭐라고 말했어요?
아니, 제가 말해드릴게요. 제가요, 잘 깨고 있었거든요? 근데요, 어떤 사람이 제 머리를 끌고 가더니. <laughs>
머리로 저를 끌고 가더니 이상한 데다가 거꾸로 가는 거예요, 그 사람이. <laughs>
네, 핑크토끼님이
네?
40단계네요.
네, 저 너무 적죠?
저 한 9단계. 이거 한 번만 깨줘요.
저 49단계예요, 지금.
깨주세요.
아,
이거 한 번만 깨주세요.
이거 한 번만 깨보세요.
아, 싫어.
누가 밑에요?
저 49단계예요, 지금.
싫어요. 저 지금 그거거든요.
네, 50단계예요? 아, 51단계네요, 지금.
이거 제가 진짜 이거 제일 못하는 거.
아, 체리펭귄님보단 잘해요, 인간적으로.
아, 살았다. 어, 됐어.
진짜 이거 너무 어려워.
체리펭귄님 몇 등이세요?
저 꼴등이요.
아니, 체리펭귄님 어디 있으신 거야?
저 9단계인데요?
와, 9단계는 좀 아니었다.
아니, 한 개도 못 나가고 있어요.
아니, 이렇게 시간이 지났는데 9단계라고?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, 핑크토끼님?
네.
10분 동안 이거 하고 있어요, 지금.
10분 동안 머리끄댕이 잡혔다고요?
10분 동안 지금 못 잡고 있거든요.
저 58단계거든요?
그럼 나머지
아,
저 58단계거든요, 지금?
누가 보면 다 깬 줄 알겠네.
저 지금 9단계.
다 깨가거든요?
아니, 체리님. 어? 그거네.
저 5개만 더 지나면 끝이에요.
네, 다시 9단계 왔어요.
체크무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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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끄죠.
포인트가
아, 이거 어떻게 깼어요?
뭐 말이야?
이거
이거 어떻게 깼어요?
앞으로 뛰는 거.
나 그거 진짜 쉽던데?
어떻게 했어? 1인칭으로 했어요?
그냥 옆으로 가는 거 키 눌러서 했어. 누나 이거를 이름을 바꿔야겠어. 어몽어스 맵이라고 해야겠어, 이거.
지금 이거 지금 머리
그니깐요.
끝!
그냥
저 끝!
나 마지막으로 깼어.
끝났다고요? 저 9단계에서 못 나가고 있는데
9단계 진짜 실화냐고요. 또 깼다, 9단계. 9단계도 깼어.
머리가 저 지금 머리 3살 됐거든요.
저 머리 파랑토끼님.
네.
저 몇 단계인지 좀 봐주실래요?
46단계요.
얼마 안 남았죠, 저도?
9단계 좀 봐주실래요? 9단계 아니면 죽음. 저 몇 단계인가요?
체리펭귄님 몇 단계인가요, 파랑토끼님?
체리펭귄이 몇 단계냐면,
그거,
안 보여, 8단계네요? 8단계.
저 다시 리셋했어요.
8단계 실화입니까?
리셋.
그러니까 15분 동안 8단계는 너무하지 않나요?
네, 이거 체리핑님 못 깰 것 같고요. 둘이 인트로 하죠?
저까지 들어오면 클로징 하겠습니다, 그럼.
네?
일단은
핑크토끼님 어디 있어요?
저 여기 안 보이시나요? 저 지금 삼각형, 구멍 뚫린 삼각형 있는 극이거든요.
아!
53단계네요, 지금.
네.
아니! 저 죽었거든요. 또 그 사람, 다른 사람 머리로 절 끌고 가더니
네.
<laughs>
<laughs> 이거는 체리펭귄님이 그게 안 좋은 거예요. 실력이.
그거 아니고 체리펭귄님이 그거는 전형적인 자기 생각인 것 같고요.
네, 믿지도 마세요, 저거. 다 거짓말입니다. 띠.
하라고요. 어이없네.
저 사람이 말하는 거 제가 다 들어봤는데 다 거짓말이에요. 는 뻥이고요, 아니에요.
지금 제 바로 뒤에 50단계에 누구 있거든요.
저 여기 파란색 보이세요? 네.
네?
저기 파란색 줄 보이세요?
네.
제가 만든 거예요. <laughs>
네?
네, 제가 만든 겁니다.
헐.
주제는 신용입니다. 떨어져라. 떨어져! 와, 예술작이었다, 이거.
저 영상 끝낼게요. 안녕.
저는 한 단계 남았습니다.
체리펭귄TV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안녕. 저 8단계에서 못 나오고 있어요.
근데 8단계가 왜 어려운지 한번 보러 가자.
네, 그러죠.
날 보세요. 날 보세요. 한 번 더 떨어졌어요.
야, 저게 어렵다고? 와, 저건 좀 아니었다. 와,
아.
저걸 죽는다고? 저 인트로 하죠?
핑크토끼님 어디 있으세요? 저기 보이시네요. 저 위에 보이세요? 제가 만든 용 보이시나요?
어디요?
여기요, 위에 엄청 많은 거.
네, 위에. 어디요?
네, 전 여기서 마칠게요.
안 보이는데요?
이제 볼 거예요. 위로 쭉 뻗어난 파란색 없어요?
없는데요?
저한테는 안 보이는데요.
엄청 큰데 이거?
안 보이는데요? 아, 죽었어!
네. 그러면 인트로 하죠?
잠깐만요. 저 죽어갖고 다시 갈게요.
네, 깨는데 한 15분 정도 걸렸어요. 이 정도면.
죽었고요.
네, 그럼 안녕.
자, 여러분. 오늘은 저희가요, 한번 읽기 어몽어스 맵 한번 즐겨봤는데요. 여러분 어떠셨나요? 재미있으셨나요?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, 파랑토끼님 오세요!
네, 가고 있어요.
체리펭귄TV 그리고 파랑토끼TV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, 저희 채널
저희 채널 구독해주세요. 그러면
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러면 다음 시간에.
파바!